네, 암행어사 전문가님의 특별한 종목을 알아가는 시간, 황금별을 잡아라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오셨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좌로도프, 우트리를 들고 계신 <laughs> 암행어사 전문가님, 어떤 황금 종목일까요?
네.
네.
네, 오늘은 제가 아까 저 강조드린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머크사에서도 코로나 치료제 나오고 그리고 이제 화이자에서도 긴급 승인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코로나 종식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reopening 관련주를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네.
그럴수록 저는 더욱 이런 reopening 관련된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저점에서.
가장 저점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노리신 분들은 뭐 진단키트 찍으러 가고 뭐 그런 거 하시겠지만 정말 나중을 노리신 분들은 이 reopening 관련주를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에어 부산이라는 종목입니다.
음.
네, 최근에 이제 화이자와 그리고 머크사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 나온 그런 수혜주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미 미국에서는 항공주들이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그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은 오미크론이 아무리 창궐 하더라도 봉쇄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항공주와 같은 그런 어, 업계 종목들은 어느 정도 어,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앞서서 좀 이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어, 여행 항공주 좀 이제 매수를 하셔가지고 어, 승부를 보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요, 상당히 큰 하락이 나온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대규모 유상증자를 했는데 그 유상증자 가격대가 지금 현재 이천백오십 원대거든요. 지금 대규모 유상증자 한 가격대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격과 똑같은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 메리트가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해 드릴게요. 월봉, 주봉 상당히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저는 긍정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강력하게 과감하게 매수를 하셔도 될 만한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는 시가 이하에서 한번 진행을 해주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 자 단기적으로 이천오백 원 제시해 드리겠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천구백 원 라인대 이렇게 제시해 드릴 테니까 요 밴드 구간에서 어차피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공략해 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reopening 관련주를 들고 오셨습니다. 에어부산인데요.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에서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 손절가는 천구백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가격 전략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투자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